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후원을 해주신 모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 큰 수익의 성공 투자를 이룰 수 있도록 반드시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얘기할 리뷰 종목은 최근 자율주행과 관련한 관심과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는 전자부품 및 화학소재 제조기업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난해 하드웨어 이외의 카메라 센서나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기술을 보유한 회사를 인수하면서 통합 자율주행 솔루션 업체로 도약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켐트로닉스의 주요 고객사 또한 오랜 기간 삼성전자, LG화학 등의 안정적인 매출원을 확보하고 있는 가운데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성장이 부각되고 있는 기업인데요. 정부 사업의 씨아이티에스 입찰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면서 씨아이티에스에 필요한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로 자율주행 통신에 필요한 브이투엑스 통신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국내의 유일한 브이투엑스 통신 설계, 개발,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와 협업을 통해 자율주행과 관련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정부의 육성 의지로 자율주행의 통신 인프라를 올해 하반기부터 진행될 정책 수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사업인 전자사업 부문의 실적 또한 호조세를 보이고 있고 화학사업 부문 또한 안정적인 실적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 개월간의 조정 이후 매물 부담에 대한 축소로 자율주행 인프라 수주 후보 일 위 업체로 자율주행 상용화 수혜 전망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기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후원의 힘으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더 이상 손해보지 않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